바로 가볼게요. 오늘은 어차피 경기가 꼴랑 이제 5경기밖에 없고, 그 다음에 결국 이제 짝지를 어떻게 가느냐 이 싸움이거든. 그죠. 뭐 결장자 이슈들이 좀 많긴 많은데 한번 바로 한번 가보입시다. 가자! 홍하 경력 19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다들 어서들 오시고, 어제 간만에 뭐 9야든 1야든 완패했죠. 진짜 간만이다. 개안타 여러분들아. 개안고 오늘 플랜은 뭐냐면 이 오전 느바 어제 오후 경기하고 동일 금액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미리 예고했듯이 오후 경기를 좀 뭐랄까 이빠이 올려서 갈 예정이었는데, 뭐 별 9개도 아니고 별 10개도 아니죠.
오티븐 1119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통.
그래도 별 8.5개급 정도까지만 올려서 갑시다. 아시겠죠? 왜냐하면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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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일요일하고 월요일 이 넘어가는 구간 뭐 있지? 느바 막날 있죠. 요때 그냥 다 때려 박아야 되거든. 우리가 항상 뭐 물부든 느바든 이 막날에 말도 안 되는 역배 그냥 때려 박을 수 있는 찬스가 온 거죠. 그때 이제 박을 거고, 그때까지 좀 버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봅시다. 아시겠죠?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물부가 개막하죠. 그래서 이제 느바가 뭐랄까 좀 조용해지고 플레이오프가 이제 뭐 2라운드 되고 막 이렇게 되면 오전에 경기가 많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래 했던 시간대로 그냥 오후 경기는 뭐 3시, 그 다음에 물부는 밤 8시, 요렇게 고정으로 갈 건데, 지금은 경기에 따라서, 그러니까 오전에 느바도 있고 오전에 물부도 있으면 물부가 좋아 보이는 경기 있으면 같이 또 묶어서 갈 수도 있잖아. 느바하고 물부하고. 그래서 상황에 맞게끔 뭐 case by case대로 그렇게 움직이자고. 그래서 오늘 이제 물부 같은 경우에는 낮 경기 할 때 내일 있을 물부 새벽 경기들을 같이 분석해서 같이 조합이 나갈 거고, 뭐 오후 경기하고 물부를 묶는다 그 말이 아니고 물부는 내 경기라서 따로 그것만 조합 나갈 거고, 다음 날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느바하고 물부하고 같이 해서 가자고.
최고다히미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다들 이해했죠? 이해했죠 여러분들아? 그러면 어제 더럽게 부라진 거를 오늘 오전 느바로 바로 돌리고, 그 다음에 이거 먹고, 그 다음에 오후 경기 올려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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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고. 됐죠 여러분들아? 그러면 오늘은 별 크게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가자.
방장도 지금 바쁘다. 자, 첫 번째 경기 브룩하고 뉴욕 데스. 이거는 양 팀이 뭐 다들 아시다시피 상황이 전혀 다르죠. 뭐 브룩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겨야 돼. 무조건 8이든 7이든 하는 게 좋아. 9이든 10이든 떨어졌을 때는 뭐 한 번 떨어지면 심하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기려고 하는 경기야.
나다 마술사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
반대로 다들 아시다시피 뉴욕은 이제 시즌이 끝난 상황. 그리고 이제 브룩 같은 경우에는 뭐 드라기치 빠지고 이렇게 하는 건 있긴 있는데 이게 큰 중요한 게 아니죠. 그러면 경기 속으로 들어갔을 때 어빙에 대한 이슈도 있었긴 하지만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어빙이 뭐 경기 초반부터 3점 쇼를 하면서 맹활약을 해줬었죠. 그죠? 그러면 우리 친구도 서고 이 경기는 브룩이 잡는 게임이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핸디캡으로 접근을 했을 때 마인이냐 프렌이냐 요쪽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오히려 이 경기는 다시 한번 브룩 경기는 뭘로 가는 게 맞다? 언더로 가자. 언더로. 왜 그러냐면 뉴욕도 오늘 경기에 이제 집중도가 떨어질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브룩의 back-to-back 완전 경기 여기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브룩 승에 언더로 갑시다. 그 다음에 애틀하고 와싱턴. 어제 우리가 와싱턴하고 미네 경기는 승패로 접근하지 않고 그냥 오버만 예상했었죠. 그래서 오버만 나왔던 게임이고, 미네소타 그냥 지금 뭐 큰 동기부여가 없다 보니까 그냥 와싱턴한테 어어어어 하면서 경기 졌죠. 반대로 이 애틀 같은 경우에는 뭐야? 오늘 이 경기 분명히 동기부여가 있죠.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게임이야. 근데 어제 애틀 우리가 딱 한 경기, 이 경기 하나 틀렸었죠. 애틀이 경기력이 나쁘지는 않았는데 항상 시즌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뭐가 아쉽냐면 이 클러치 상황에서 영이 지랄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 그죠? 그러면 다시 이제 완점으로 들어갔을 때 이 경기도 마찬가지. 당연히 애틀이 유리한 매치업입니다. 뭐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근데 온오버로 접근했을 때 이 경기는 뭘로 가자? 지금 현 와싱턴 경기는 오버 찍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경기는 애틀 승과 오버로 갑시다.
후반 꿀말벌꿀님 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보스턴하고 시카고. 이거는 뭐 우리가 하도 이제 강조를 하다 보니까 다들 아시다시피 시카고 경기는 너무 쉽잖아. 지금 올 시즌 시카고가 필라델피아만 하는 게 아니고 이 동부만 따져보더라도 상위 팀들 뭐 필라, 그 다음에 뭐 밀워키, 마이애미 싸그리 전패죠. 대신에 보스턴한테는 1승 한 건 있다. 그리고 뭐 서부 팀들하고도 상위 팀들에게 밀리죠. 그러면 이 시카고가 왜 밀리냐면 결국 상위 팀들, 특히나 동부 팀들 4번 포지션, 5번 포지션 요쪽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팀들에게는 지금 여기가 드로잔이라든지 부세비치 요쪽 애들이 수비가 전혀 안 되다 보니까 그냥 밀리는 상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이 경기가 전혀 동기부여가 없어요. 이미 그 플레이오프 확정 지었거든요. 반대로 보스턴 같은 경우는 이기는 게 좋긴 한데 뭐랄까 위에 경기들 있죠. <clears throat> 브룩 경기라든지 그 다음에 애틀 경기 요쪽에 저배당하고는 이 보스턴의 이 저배당 누가 더 메리트가 있느냐. 뭐 저배당 중에서도 우리가 어제도 맞잖아. 저배당이 뭐 다 들어오는 건 아니고 어제도 뭐 미네라든지 덴버 터졌듯이 그걸 비교해서 오늘 보스턴이 터진다 그 말이 아니고 우리가 경기 전이지만 이거 <clears throat> 승가기는 조금 그렇지 않나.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뭘로만 가자? 이 경기도 오버만 갑시다. 됐죠? 우리 사슴꽃이 어서 오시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이 경기 오버만 가고, 오버. 이 경기는 오버만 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 경기 유타하고 오클. 어제 방장이 두 번 다시 유타 안 간다고 했는데요. 두 번 다시 유타 안 간다고 했는데요. 자, 자고 일어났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다?
히딩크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
미첼하고 콘리가 빠졌죠. 그죠? 그리고 어제 이제 유타가 대혈전을 치렀죠. 진짜 이 멤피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누구 빠져 있더라도 그냥 워낙 애들이 젊다 보니까 체력적인 생각들, 그 다음에 플레이오프에 대한 생각 이런 게 없나 봐. 그냥 매 경기 최선을 다하는 게 지금 멤피다. 그러면 이 경기의 핵심은 뭐냐면 지금 해외 배당이 우째되고 있냐면 보통 이제 미첼하고 콘리 앞선에 완투가 빠지게 되면 해외 배당이 그래도 조금이나마 오클 쪽으로 빠져야 되는 게 사실인데 전혀 지금 미동이 없어. <laughs> 그게 왜 그러냐면 아마 마엔 같은 경우에는 기준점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오클이 어제부터 어찌하고 있냐면 안 그래도 주전들이 많이 빠진 상황이었지만서도 그나마 뛰고 있는 주전들 다 빼고 경기하고 있죠, 어제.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말도 안 되는 대역전승이 나왔던 거고, 그래서 지금 오늘도 오클은 그 7명으로 지금 경기를 해야 되는데 그 7명의 지금 명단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아, 지금 현 오늘 뛸 수 있는 이 오클의 7명 이 명단을 보게 되면 잠깐만요.
이 명단을 보게 되면 잠깐만요. 너 조금만 기다려라. 이 7명의 명단을 보게 되면 뭐야, 뭐 호드, 심슨, 뭐 칼라차키스, 그 다음에 로비, 크레이치, 사르, 와타스. <laughs> 지금 그나마 올 시즌 1군에 뛰었던 친구는 단 한 명, 로비죠. 나머지 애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생전 처음 보는 인간들이야. 전부 다 그냥 D리그에서 끌어올린 애들. 그러니까 이 경기가 지금 유타가 아무리 back-to-back이고 뭐고 하든 간에 유타도 아직 그 경기를 이겨야 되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그 유타가 마엔 기준점을 몇 점을 주든 간에 지금 현 오클 멤버로서 이 경기를 할 수 있는 그 구조가 아니야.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유타 마엔으로 갑시다. 됐죠? 어이 삼촌, 어이 삼촌 영어떼기 와 요 와서 날리고 아침부터 임마. 어이 뭐 오늘 뭐 새벽에 막 축구 다 뿌라진다. 와 요 와서 날리냐고 삼촌아. 생전 처음 보는 미어캣이 와가지고 반말 찍찍 해갖고 한 대 쳐 때리 불라 이씨. 꺼져 이 미친 인간아. 아침부터 어디 갔어 저 미친 인간 저거. 징글징글하다. 저런 벌레 같은 인간들이 여러분들아 계속 계속 튀어나오는 거야. 그래서 안 그래도 뭐 오늘 재물 한 마리 좀 바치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고맙다. 들어가시고요. 방장은 여러분들아 저런 거는 뭐 타격 없지. 타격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이 경기 지금 뭐랄까 약간 느슨해진 느바에서 지금 이 클리퍼스 앞으로 주목을 해야 한다 여러분들아. 왜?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계속 빠져 있었던 파웰이 복귀할 예정이죠. 파웰 같은 경우는 이미 득점력이 이미 검증이 끝났고, 그 다음에 뭐 지금 깨너드가요. 깨너드가요. 이제 플레이오프 때 등장한다고 하거든요 지금. 그러면 지금 올 시즌 깨너드가 없었고 그 다음에 폴 조지가 없었고, 그러면서 이 클리퍼스가 기존에 있던 자원들이 너무 성장을 해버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깨너드 폴 조지 들어온다? 단숨에 이 클리퍼스 우승 후보까지도 될 수 있는 게 클리퍼스야. 그죠? 그러면 아직 뭐 깨너드는 안 들어왔다 치고, 이 피닉스가 자고 일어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다? 뭐 우리가 어느 정도 미리 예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죠. 그죠? 뭐 에이튼 빠져, 부커 빠져, 크라우더 빠져, 폴 빠져. 쉽게 말해서 주전 4명이 아웃입니다.
근데 이 피닉스라는 팀이 이 4명이 빠지더라도 지금 멤버를 보게 되면 페인, 그 다음에 샤밋, 그 다음에 브리지스, 그 다음에 존슨, 그 다음에 맥기, 전혀 약해 보이지는 않아. 전혀 약해 보이지가 않아. 그래서 근데 이 경기가 냉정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 이 피닉스가 오늘 이 경기에서 굳이 뭐 집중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경기잖아. 맞잖아. 아무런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 그쵸? 그러면 이 경기가 뭐? 그냥 공식대로 가자. 공식대로. 올 시즌 느바가 내내 시즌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결장자 이슈가 떴을 때 그 이슈대로 들어온 날보다 안 들어오는 날들이 더 많았지만 이 경기는 공식대로 가자. 클퍼승, 클퍼, 마엔승, 그 다음에 결장자 생각해서 언더까지. 됐나요? 여러분들아. 질문. 오늘은 결국 이 느바가 꼴랑 5경기밖에 없고, 굳이 이런 날 막 역배를 찾아서 갈 필요도 없고, 그냥 좋은 재료들 많이 있는 상황 속에서 작지만 잘 골라서 가면 됩니다. 됐나요? 질문! 질문 없어요? 그리고 방장은 나중에 3시에 올게요. 아까 못 들었나? 난 보스턴은 좀 그런데, 그냥 보스턴 경기는 보스턴 승을 안 가고, 오버만 보고 있습니다. 잠깐만. 아니 이제 마엔으로 바뀔 거야. 우리 운수 대통시야. 이미 해외배당 정배로 이미 클퍼 지금 해외배당 1.35거든요. 이미 조금 있으면 배트맨도 알아서 클퍼 정배로 바뀔 거야. 아, 우리 북경이 씨, 홍스타 형님, 제가 소액 배터라 그런데 혹시 22개로 한 경기 추천 받아볼 수 있을까요?
매드보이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
아주 좋은 질문이긴 한데 우리 북경이 씨, 그냥 항상 말하지만 우리 소액 배터분들은 방장이 무시하는 게 아니고, 소액 배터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방송이든 분석 방송을 듣고 그냥 본인이 그냥 찍는 게 낫겠죠. 그죠? 그렇게 하면 되고, 뭐랄까, 내가 만약에 소액 배터라면 물론 이제 베팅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런 방송도 챙겨보고 이런 거 좋긴 좋아. 근데 나는 항상 말하지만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방장 방송이든 뭐 어떤 방송이든 어떤 유튜브든 그런 것이 챙겨보지 말고 그냥 본인이 알아서 찍고 그 시간에 딴 거 하세요. 그게 더 낫다. 그래서 <laughs> 핵심은 우리 북경이 씨 저한테 쪽지 주세요. 그냥 조합 보내드릴 테니 오케이? 우리 북경이 씨 22개 안 사도 되니까 뭐 방자 뭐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저한테 쪽지 주세요. 조합 보내드릴 테니까. 유타 경기는 어때요? 다 했잖아. 우리 시조새 씨야. 다 했어. 그 유튜브에 그 영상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오늘
북경이 이님 별풍선 20개 달콤해 콩.
안 보내도 된다니까. 그 유튜브에 여러분들아 다 영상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멘트도 좀 짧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래서 오늘 오전 느바는 우리가 바로 돌리고 그 다음에 오후 경기 뭐 어제 더럽게 부러졌다고 해서 뭐 오늘 오후 경기 또 더럽게 부러진다는 게 없잖아. 그래서 한번 또 화이팅 해봅시다. 됐나요? 댈러스스? <laughs> 댈러스스 그런 걸 여러분들이 알아서 가세요. 이기겠지. 막폴. 오케이, 오케이. 이기겠지. 됐나요? 그런 거 걱정하고 이제 배팅 웃지 않어, 여러분들아. 댈러스 승 막폴 걱정하고 이렇게 하면. 됐죠? 자, 여기까지 하고, 심하이 하고, 저는 나중에 3시에 오늘 국야, 일야, 그 다음에 뭐 농구, 배구, 물부까지 막 오늘 막 초호화 재료다. 다 준비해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입시다. 혹!